윤석열도 이재명 찍겠네. 아, 진짜. 이 정도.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저로 인해서 행복할 때가 제일 더 행복하단 말이에요.
근데 성남시장과 나라의 이제 또 한 대통령은 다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또 뭐 저는 본질은 똑같아 봐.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될 일이 산더미고 제 손에 예를 들면 대통령직을 맡기면 제 손에 5,200만 명의 운명이 달려 있는데
그래요? 많잖아요.
네.
목숨이 달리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사업의 성패가 달린 사람,
음,
네.
인생과 미래가 달린 사람, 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내 손에 이렇게 들고 있게 되는데 그
맞습니다. 아, 너무 무거워.
무거워.
귀한 시간, 한 시간이 5천만 시간의 가치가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저는 시장할 때도 시장이 한 시간 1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면서 공무원들과 계속 그 얘기를 했는데 이 5천만 시간의 가치가 있는 그 시간을 그 보복하는 데 쓰면 낭비고
음,
그렇죠.
칭찬받을 기회가 줄어들고 그리고 누군가를 더 고통스럽게 해서 내가 뭘 행복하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나도 생각했던 것은 지옥을 만들어서 내가 그 지옥 안에 들어가서 고통을 겪느니 다 풀어주고
아,
음,
내가 행복한 길을 찾아가야지.
네.
네.
과거는 기억 속에 있는 그냥 지나간 일일 뿐이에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아, 네.
앞으로 다가오는 이런 현실이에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달려있고. 그 즐겁게 살아야지. 남은 인생이 얼만데.
아, 야, 윤.